안 되네요. 우와, 대박. 와, 너무 이뻐요. 우와. 어, 여기 있다. 킴. 야, 너무 좋다.
야, 너무 예쁘다.
어, 와, 야, 여기.
너무 이쁜데?
와, 야, 이거 뭐야?
한국 사람이라.
야, 와인잔 있어, 은지야. 우리 와인 챙겼지?
어?
어, 깜짝.
우리 미안.
응.
서비스 시키면.
와! 회사 사람들 인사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우리, 와, 여기 너무 예쁘다. 야, 구름 미쳤는데? 우와.
와, 높아, 무서워.
아, 저희, 여의도, 우와.
어, 무서워.
대박. 안녕.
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은지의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해. 빰빰 여기 벽으로 빰빰 빠라밤 현이치 빰빰 빠라밤 이렇게? 이렇게? 어, 그거 네가 편한 대로. 잠깐만. <laughs> 이거 안돼 안돼. <laughs> 가벽 아니야? 저 옆방에서 너무 혼날 것 같은데? 진짜? 다 이거. 아니다. 어떡해? 대리석. 아, 대리석? 대리석? 안 되나? 정원 여기. 여기 단단하다. 여기 단단하다. 잠깐만. 안 되겠다. 너무 울릴 것 같지 않아? 그래도. 안 그랬는데? 근데 지금 아직까지 하나도 안 나왔고요? 아, 그래? 다시요? 응. 진짜 하는 거 아니야? 안 나와. 안 나와?